독도는 독도다. 죽이네. 와, 물 진짜 장난 아니다. 못하겠는데요.
독도는
우리땅!
좀 가, 감흥을 느껴야 되는데. 독도는
우리땅! 우리땅! 아, 뭐, 멀미하십니까?
배를 이리 많이 타도 멀미합니다. 뒤쪽으로 돌아가면 조금 나을 거예요. 지금 남서풍이라 그런데.
네네.
와.
여기 하면 되겠다. 아, 이거 그거네.
거북선.
거북선. 거북손. 테이프 하나 주십시오, 일단.
네, 독립문방이에요.
독립문 바위예요? 와.
독도는 독도다. 죽이네.
올라갈 수 있겠어요?
예. 사진 좀 찍어주십시오, 팀장님, 진짜로. 예.
점프하라 그랬는데 방금.
그냥, 아, 여기 돌 밟고 와야 돼.
어, 몇 시인지 왜 배고프죠? 디디 일. 아씨, 한 점 놓고 내가 배고프다고.
저기는 잔잔하네.
예, 좋네요. 이 카메라로 지금 저 안에를 좀 찍으려고. 지금 디에스엘알 카메라 사진으로는 거의 성과가 없네. 와, 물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저 안에는 돌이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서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어, 살아랍니다. 니 죽고 나면 내 혼자 일해야 되는데.
어? 아, 맛있다.
예.
아, 도저히 멀미 나가 안 되겠어. 내려야 되겠어. <laughs>
몇 개 남았어요?
어, 지금 삼 번까지 했습니다. 배 타고, 배 타고 해야 될 거는 이제 세 점 남았고요.
어.
그러고는 어민 숙소에 하나, 그리고, 어, 중간에 올라가는 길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뒤에서 올라가는 길. 두 점 놓고 비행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좋아요. 여기 엄청 좋은 데 있어요. 여기가 돌을 좀 짚고 다녀야지. 저희가 이런데, 이쪽에 어디 하나 놓으면 좋은데.
예. 나는, 예, 잠겨 있네요.
아, 얘는 물이 잠기네. 예.
저 위쪽에는
놓을 데가 없습니다. 물이 다 잠겨.
없어요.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저 밑에는 어중하잖아. 위에 올라가야 되잖아.
나 왜 멀미를 안 하지?
축복입니다.
아, 원래 멀미 많이 하거든요.
축복. 아, 노리 왜 이래 많이 오지?
어휴, 씨. 아이고, 엉덩이. <laughs> 아이고, 엉덩이 진짜.
척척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계단 안 보이나? 장난 아니죠. <laughs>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갈매기들이 중간중간에 공격할 수도 있고 지금 산란철이라서
아,
돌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내려오실 때 힘드시면 뒷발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밟으시면 난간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문제네, 이게.
와, 직각인데?
운동을 갖고 나오지 안전병인데 이거 들어가니까. 뭐야? 예?
어?
여기 나온다고? 와, 저는 진짜 못 가겠는데요. 아, 힘듭니다.